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성 목사입니다. 어, 이번 주 이십사, 이십오 수련회 있습니다. 모두 참석해 주시고 한 명도 빠짐없이 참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유익하고 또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지만 목사님 개인적인 바람은 여러분 한 명도 빠짐없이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귀한 은혜 축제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고 또 일박 이일이니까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을 낼 수 있는 충분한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내서 이십사, 이십오 수련회 참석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같이 신앙생활 하고 싶은 친구를 같이 데리고 와서 부천 삼락교회를 또 소개하고 부천 삼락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라는 것을 알리는 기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일박 이일 우리 교회에서 하지만은 비록, 비록 우리 교회에서 하지만 풍성한 시간 갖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하길 진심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초대합니다. 어, 오늘 삼락D_Talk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내용은 이랬습니다. 스데반의 일로. 스데반의 일은 무엇일까요? 스데반의 순교죠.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서 환란이 왔어요. 누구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환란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흩어졌죠. 흩어진 사람들을 그리스어로, 헬라어로 디아스포라라고 합니다. 디아스포라는 흩어진 민족을 의미하는데 여기서는 흩어진 그리스도인을 의미합니다. 흩어져서 숨어서 신앙생활을 지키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여기서 사건이 일어납니다. 안디옥이라는 지역에서 사건이 일어나는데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합니다. 헬라인은 이방인이거든요. 그리스인을 의미합니다. 그 일로 인해서 안디옥이라는 지역에서 이러한 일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초대교회 사도들이 사람을 보내죠. 누구를 보내냐? 바로 바나바를 보냅니다. 근데 바나바가 가면서 누가 생각이 났어요. 원래 예수님을 대적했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잡아서 옥에 가뒀던, 괴롭혔던 사람, 바로 사울을 데리고 갑니다. 사울을 안디옥으로 데려가서 그 지역에 일 년간 가르치죠.
그리고 드디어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함을 받게 되는데 퀴즈입니다. 바나바가 어떤 사람인가 이렇게 소개하는 구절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고 충만한 사람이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바나바는 어떤 사람일까요? 본문을 읽으면은 알 수가 있고, 지난주와 같이 어, 저의 개인톡으로 보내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러분들 반 점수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축복하고요. 이번 주 이십사, 이십오 수련회 꼭 잊지 말고 꼭 참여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